안녕하십니까. 시드를 키워주는 방법을 찾는 시큼경제 삼성입니다. 자, 환율부터 체크하겠습니다. 2025년 4월 16일 S&P는 조금 하락했고요. 자, 미 달러 환율 1428원, 1달러에 1428원입니다. 100엔에 997원, 1위안에 194원, 1유로에 1611원입니다. 삼성, 중국 BYD의 자율차 핵심 소재 공급했습니다. 삼성전기의 주력인 MLCC 중화권 매출 연수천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납품 이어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 공략 의미가 있습니다. 삼성이 해냈군요. MLCC는 적층 세라믹 capacity라고 합니다. 자, 사상 첫 전원 여성 우주비행 무사 귀환했습니다. 반도체 지원 26조에서 33조, 정부 추경안 10조에서 12조, 민주 3명, 국힘 11명 6월 3일 향해 뛴다. 자, 먼저 합의하면 동맹의 협상 재촉하는 미, 한미 다음 주 본격 무역 협상, 한국, 일본, 호주 등 5개국 콕 집어 베선트 재무 관세 속도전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한때 스페인 식민지 황당한 해외 교과서가 나오는데 감사원 재공간부 황당합니다. 미국에서 이런 사연이 있었고요. 트럼프의 두 번 속으면 당신 탓이다. 모건 스탠리가 경고했습니다. 오락가락 미국 관세 정책에 미 증시 변동성 지속 전망, 투자 결정 신중한 접근 조언. 다음 주에 뭐 한다는데 이리저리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조설만한 MLCC 중뚫은 삼성 이재용 신중국 전략 통했나? 삼성이 중국 전략 전환했습니다. 경쟁 대신 제품 공급하다. B2C에서 B2B로. B2C는 기업과 소비자 간의 거래를 해서 기업 간의 거래로 전략을 바꿔서 성과를 이뤄낸 듯합니다. 전기차 한 대 MLCC가 적층 세라믹 capacity라고 합니다. 삼성전기 이젠 전장 기업이다. 차량용 MLCC 적층 세라믹 capacity라고 하죠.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 네, 삼성 박수. 뭔가 믿는 게 있었군요. 자, 반도체 7조 추가 투입의 격차도 늘린다. 소부장 50% 보조금. 정부 반도체 산업 재정 지원. 첨단 소부장 기업 보조금 기업당 200억 한도로 지원한다. 통상 AI 4조 추경 투입.
자, 트럼프의 조바심이 내고 있죠. 관세 성과 내려 직접 협상 나선다. 만만한 국가 상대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는 안 되죠. 새 정부 들어서기 전까지는 선거니 뭐니 막 혼란이니 이런 얘기에서 좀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죠. 적극적으로 한덕수가 나설라 그랬죠. 그러면 완전히 모건 스탠리 말처럼 정권처럼 두 번 속게 됩니다. 협상을 좀 늦을수록 좋습니다. 협상이란 뜸들여야 되는데 그러면 탄핵시켜주십시오. 이거는 신뢰를 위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트럼프도 알고 있겠죠. 예, 지금 뭐 한덕수나 최상목이나 지금 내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상태구나. 그걸 이용해서 자기한테 도움을 취할 거야. 이거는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 짐을 끌어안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협상을 늦춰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예산 권한 떼내고 금감원도 쪼개야 된다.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죠. 예. 금감원도 그렇고 기획재정부 의미가 있죠. 예, 유력해 보이니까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그 다음에 국무조정 규제조정실, 산업통상부, 환경부, 검찰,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수청으로 분리한다. 이재명 공수처 대표 강화한다. 기소권과 수사권 분리해야 된다. 실현 가능성이 있죠. 예. 이재명이 된다 그러면 강력한 정부가 출현할 것 같습니다. 자, AI 강국으로 만들고 중산층을 재건한다. 경제 사령탑이 될 거야. 열심히 공부 많이 하십시오. 예. 아직 젊으니까. 드럼통에 들어갈지언정 굴복하지 않는다. 누구의 말인지 모르겠네요. 그 전에 전직 대통령은 무릎 꿇고 사느니 서서 죽겠다. 이렇게 멋진 유비관 말을 인용했죠. 어쨌든 정신적 다이너마이트를 높여야 됩니다. 자, 격투기에 열광하는 트럼프, 양보 없는 파이트 이미지 과시한다. 이거 정치인의 행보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예. 좋아서 보겠습니까? 예. 안 좋아할 것 같은데 트럼프. 예. 상징적인 의미로 생각합니다. 하버드대 트럼프의 반기를 들었다. 서울대 같은 곳이죠. 자율성 포기 않겠다. 정부 보조금 삭감 위협에도 반유대주의 근절 요구 거부하고 트럼프 즉각 지원금 동결해버렸다.
콜롬비아대 보조금 삭감 반대하고 EU 이제 미국 믿을 수 없어 출장 공무원에 일회용폰 지급하고 있다. 일회용폰 지급하고 있다. 일회용폰 폰. 도청입니까 뭡니까? 일본 한반도와 동남 중국계 하나의 전쟁 구역으로. 일본 중국 관세법보 미 보잉기 인수 거부. 와우, 대단하네요. 자, 트럼프 쇼크 한국은 산업 대변혁 기회로 삼아야 된다. 니어 재단 트럼프 이 포럼 나섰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SMR, 조선 AI 한미 산업 공조 서둘러야 된다는 말씀도 했군요. SMR이 뭡니까? 예. 소형 모듈 원자로 SMR입니다. 소형 small 모듈 원자로를 SMR입니다. 자, S&P 한국 신용등급 AA로 유지했습니다. 피치에 이어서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8년 1인당 GDP가 4만 1000불로 예측이겠죠? 공정위 유튜브 제재 대신 타협으로 선호했다. 유튜브 뮤직 기업 팔기 혐의 미 통상 리스크 의식 한 발 빼고 있다. 자, AI 수요 담아 전력계획 짠다. 민주당. 바로 된다 그러면 다음날부터 바로 좀 버튼 터치 받기 때문에. 자, 1분기 최대 실적에도 모두는 금융지주. 트럼프 관세 쇼크 2주 동안 여급을 예금 24조 빠져나가고 있다. 국민은행 소상공인 자금 대출 비대면 서류 확 줄였다. 은행부터 보험사까지 군 출신 모시기 붐, 금융라운지, KB금융, 국정원, 정보통 발탁하고 있다. 군 출신 금감원 정보화 전략실장 출신 조현철, 김현장. 정보를 많이 알고 있어서일까요? 군 출신. 자, 비즈니스입니다. 비즈니스. 4월 16일 현대차 미 사선의원 워싱턴 소장에 트럼프 관세 IRA 총력 대응 현대차 인니에 인도네시아 수소 생태계 만든다. 자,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테슬라가 51%에서 43%로 떨어졌네요. 한국은 2004년에 비해서 4위에서 5위로 좀 떨어졌고. 자, 포스코인터 첫 LNG 전용선 내달 도입한다.
다음은 기업과 경영입니다. 삼성 컨설팅 받아 설비 재배치, 생산 표준화 80억이나 아꼈다고 합니다. 삼성의 교육이 잘 돼 있죠. 네, 컨설팅 여러 분야의 중소기업 수준 맞은 기술 적정 기술을 확신해요. ESG 모델 전파, 탄소 배출 줄인다. 자, 웹툰 캐릭터와 대화하는 AI 챗봇 뜬다. 자, 그 다음에 잭슨왕 엔비디아 700조 투자합니다. AI 슈퍼컴 미국 현지 제조. H20 칩, H20 칩 수출 제한 철회 화답했습니다. 와우. 그래도 트럼프가 자꾸 양측이 할배처럼 떠들어도 이쪽 뭐 신뢰성은 떨어져도 리쇼어링 정책이 조금이라도 성과가 있잖아요. 뷰티풀 하면서 말이죠. 예. 상대를. 자, 애플 아이폰 사용자 데이터 AI 학습 활용합니다. 오픈 AI 새 모델 GPT 4.1 공개했습니다. 코딩 능력 이에 민간 국가가 첫날입니다. 오늘이 그렇군요. 한미과학계 연구협력 본물 뭐 별 영향이 없다고 하는데 과학계 실질적인 피해는 없어. 정부는 관계부처 적극 교섭 중. 자존심의 문제죠. 예. 대한민국 백신 주권 확보하라. SK사바, GC 녹십자 R&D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SK A형 감염 백신 일상 승인, 녹십자 탄저 백신 허가받았다고 합니다. 신약 후보 물질 한 번에 찾는 신기술 개발했다. 오리온 5조 기억한다. 마켓입니다. 이달 구조판 외국인 ABL 한 잔 담아. ABL이라고 한 잔을 담았습니다. 매수했다 이런 말이죠. 차 관련주 한숨 돌렸다. 불안감 여전 경계는 처리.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제너럴모터스, 포드모터. 금융당국 MBK 홈플러스 사태 다음 주 검찰에 이첩될 것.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 판단 패스트트랙으로 진행키로. 미래 AI 연금 시동. 자, 증권입니다. ABC 테마 뜨자 다시 뛰는 뭐 잘 정보는 모르겠어요. ABC는 A는 AI, B는 바이오, C는 cosmetics, A는 솔트웨어와 셀바스 AI를 얘기하고 B는 바이엘, ABL 바이오, 펩트론, C는 cosmetics, 실리콘드, 잉글우드 랩 해가지고 <laughs> ABC 테마로 이건 뭐 3조 대여 SK 실트론 인수전, 국내 빅4 사모펀드 물밑 경쟁하고 있다. 국내 목재 수입 유통 1위 K윈 매물로 나왔습니다. 사버릴까요? <laughs> 맥키네 인프라 작년 1조 3천억 조달. 높아지면 휴머노이드 관심 ETF 일단 출시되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ETF 보유 종목 top 2 휴머노이드, 테슬라, 엔비디아. 돌아온 중국 의료 관광객 덴티움 슈 덴티움. 자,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4월 16일 수요일 부동산 섹션입니다. 2100가구 이주에 과천 전세 씨가 말랐다. 59평방미터에 10억 돌파 신고가를 찍었다는군요. 사기 전 아파트에 살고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용산 1조 재개발 잡아라. 포스코 현선 격돌하고 있습니다. 국제 업무지구 개발 수혜 전면 1지구 수주 경쟁 치열 도시개발 풍부한 경험 내세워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주인이 될까요? 청구리바 다랑이 난 인생샷 명소대 멍청. 싱크홀 주범은 뭘까요? 땅꺼짐 현상. 낡은 하수관 서울에만 3,300km가 있습니다. 예산 부족 연 100km 정비에 그치고 있다. 50년 넘은 하수관 30%에 달하고 있습니다. 와우. 낡은 하수관이 목표고 물이 새니까 침하 현상이 일어나죠. 2028년 대인 목표 성적 보고서 도시. 카톤 포커스 만품. 트럼프가 자초한 대혼란. 트럼프는 뭐 신뢰가 있건 없건 자국의 이익만 챙기면 된다 이거죠. 리쇼어링 정책이 우물쭈물하고 있는 이점이 많이 들어가죠. 미중 관세 전쟁과 한국의 시대 전쟁. 대혼란이 아니라 미국 입장에서 좋은 거죠. 아, 미국에 투자할까 말까, 미국에 공장을 짓까, 세계가 나 이렇게 고민하는 사업가들도 CEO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 이참에 한번 생각을 앞당겨 버린 거죠. 생각을 굳게 만드는 거죠. 결정을 쉽게. 그런데 그 신뢰라는 게, 신용이라는 게 중요하죠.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장애인의 날이군요. 위안. 자, 관세보다 더 큰 문제는 향후 관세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에서 기업 투자 얼어붙게 만든 요인이 되고 AI 등 첨단 기술의 전환 시대다. 중국 결국 미와 정면 대결 택해 차이나 쇼크 또 한 번 닥칠 우려가 있다. 자, 관세 리스크 대응도 중요하다. 하지만 기업들이 불확실성을 넘어 투자에 나서게 할 비전과 방파제도 함께 고민해야 된다. 노화도 비켜가는 트럼프?
자, 사설입니다. Opinion. 외경. 한미 관세 협상 내주 시작한다. FTA 활용하는 데 주력해야 된다. 정부 12조 추경안 민주지역화폐 어깃장 멈춰야 한다는 뭐, 주 4일이든 4.5일이든 기업 자율에 맡길 일이다. 자, 나머지는 <clears throat> 가업승계 때 원우가 이민 가면 600억 상속 공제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 600억까지 상속 공제가 되죠. 네, 오늘은 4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상쾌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예. 시큼, 달큼, 새콤, 시드콤, <laughs> 시드콤입니다. 예. 오늘도 상쾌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시큼경제 삼손이었습니다. 안녕.